인간의 몸과 마음에서 벌어지는 모든 진리 바로알기.
양자 물리학을 연구를 하려면 현미경을 들여다봐야 돼요. 그 박문호 박사가 나오셔서 그 과학과 뇌과학과 그 깨달음에 대한 <clears throat> 그 법문을 이렇게 강의를 하신 내용을 내가 아주 감명 깊게 들었어요. 근데 주로 <clears throat> 뇌과학에 대한 법문을 이제 강의를 하시는데 그 중에서도 물리학 쪽으로도 많이 그 아주 다박한 지식을 가지고 계시는데, 뿐만 아니라 이 우주 빅뱅에 대해서도 또는 지구의 진화에 대해서도 아주 다방면으로 알고 계시고, 그 스님들을 대상으로 뇌에 대한 강의도 아주 심도 있게 하시는 것 같고, 그 인간 역사에 대한 것도 강의를 하시는 것 같고, 하여튼 뭐 최근 들어서 가장 그 인간에 대한 뇌에 대한 깊은 그 지식을 가지신 분이구나 하는 것을 느꼈습니다. 근데 그분 그 강의 중에 내가 알고 있는 거하고 어렴풋이 알고 있던 것들이 있었는데 그분의 강의를 듣고 확신을 가질 수 있는 부분이 있어요. 그분 그 불교 TV에 나와서 강의하시는 내용 중에 관찰자라는 얘기가 나와요. 관찰자. 이 말입니다. 그 박사님의 강의를 이렇게 함축시켜서 내 나름대로의 나의 깨달음을 접목시켜서 말씀을 드려보면, 그래서 과학과 깨달은 자는 일치한다는 것이 다시 한번 내가 확인하는 과정이었어요.
진리의 세계와 지식의 세계. 지식도 깊이 인간을 알게 되면 깨달은 자와 일맥상통한다는 사실을 그분을 통해서 내가 깜짝 놀랍니다. 아, 저런 과학자가 있었나. 그분 내용의 주 내용이 이렇습니다. 우주에 빅뱅이 일어나고, 빅뱅이 생기고, 태양계가 몇 년 뒤에 생기고, 이건 그 과학자들의 영역이니까 제가 언급하지 <laughs> 않겠습니다. 다만, 우주가 빅뱅이 일어난 이후에 태양계가 생기고, 우리 지구는 태양계에 속하니까, 태양계 안에 금성, 화성, 수성 이런 것들이 생기고 지구가 생성이 됐는데, 지구의 진화 과정에서 여러 생명체들이 탄생을 하고, 전에 내가 여러분한테 말씀드렸던, 예? 물이 이끼가 되고 이끼에서 나무가 자라고 나무에 자라서 떨어져서 그게 거기서 벌레가 나오고 벌레가 커서 곤충이 돼가지고 물고기가 되고 물고기 돼가지고 물고기가 진화가 돼가지고 동물이 되고, 이거 내가 동물이 진화돼서 인간이 되고 내가 이제 말씀드린 적 있지. 그 내용을 말씀하시는 거야. 그러니까 지구의 진화가 돼 가는 과정에서 이 4대로 구성되어 있는 지수화풍 4대에 이 구성되어 있는 이 물질이 짜게 보면 탄소라는 거야. 탄소. 탄소라는 것도 또 인정을 해. 그 세포가 탄소에서 세포가 만들어지고 세포에서 DNA가 만들어지고 DNA에서 신경이 만들어지고 신경이 만들어지면서 관찰자가 생겼다. 이 말. 이 대목을 아주 감명 있게 들었어요. 무슨 말이냐면 이 우주의 모든 물질들은 관찰하는 자가 생김으로써 생겼다. 이게 함축이에요. 이건 불교 용어하고 딱 맞는 내용이거든. 나가 없으면 물질이 없다. 그렇다고 물질이 없는 것이냐? 아니지. 그러니까 색이 곧 공이고 공이 곧 색이라는 그 반야심경에 나와 있는 그 내용을 함축을 딱 시키는데 과학으로. 신경이 만들어지면서 이 생명체의 신경이 만들어지면서 관찰자가 생겼다. 자아가 생겼다. 그 관찰자는 자아다. 이렇게 딱 정립을 시키신 거예요.
근데 그 내용을 내가 들으면서 그 내용 전체가 모든 물질은, 이 우주 공간에 있는 모든 물질은 관찰자가 있음으로써 탄생한 것이다 하는 것이 요약이에요. 그러면 이 물질이 먼저냐, 관찰자가 먼저냐야. 이제 이렇게 대립되잖아요. 우리가 보는 이 모든 물질이 먼저 만들어졌느냐, 아니면 이 물질을 보고 아는 관찰자가 먼저 만들어졌느냐. 여러분은 이제 숙제다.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해요? 물질이 먼저죠. 이게 중생들의 생각인 거야. 그 사람들은 여기에서 그 다음 진리의 세계를 못 봐요. 근데 그 박문화 박사님은 알았다는 거잖아. 관찰자가 생김으로써 물질이 만들어진 거라는 것을 그 사람은 딱 고정화시켜서, 저 역시도 우리가 보는 이 모든 여러분들이 보는, 즉 중생 시절에 보는 물질하고 깨달은 뒤에 보는 물질하고 다르다는 거예요. 자, 이해가 안 가면 이 녹음기를 만들어내는 과정들을 우리가 추적해 들어가 보면 머리를 쓰지 않고 이걸 만들 수 있었을까? 그러니까 보세요. 양자 물리학을 연구를 하려면 현미경을 들여다봐야 돼요. 고대의 현미경을. 그럼 그 현미경을 들여다보는 사람은 누구예요? 관찰자잖아. 그 관찰자가 없으면 양자 물리학도 없는 것이요. 이 녹음, 조그마한 이 녹음기가 만들어질 때까지 옛날엔 이런 녹음기가 있었나요? 또한 이 마이크를 만들어내기까지 관찰자라는 것이 없었으면 이렇게 만들어낼 수 있었을까요? 그러니까 물질이 만들어지려면 반드시 생각이라는 것이 있어야 돼요. 인간의 생각. 발전된 생각. 그게 관찰자예요, 그게. 저는 개가 이런 거 만들 수 있을까?
불가능하지. 그러니까 이 모든 사물은, 물질들은 관찰자가 생김으로써 만들어진 것이에요. 그러면 봅시다. 그 관찰자는 그러면 어떻게 해서 만들어졌는가가 답인 거야, 이제. 이걸 찾아야 돼. 응? 모든 물질을 만들어낸 것은 관찰하는 자가 있었기 때문에 물질을 만들어냈고 생성됐고 구성됐고 이 지구에, 우주에 존재해 있는 거라면 그 관찰하는 자는 어디에서 만들어졌는가? 그러니까 아직 여러분들은, 중생 여러분들은 물질이 있는데 왜 없다고 하느냐고 하겠지만 벌써 그런 박문호 씨 같은 그런 박사들은 아, 물질 이전에 물질을 만든 자가 누구냐? 그게 바로 관찰자라는 거예요. 관찰자가 없으면 절대 이런 옷도 이렇게 만들어내지 못하는 거지. 그러니까 물질이 먼저가 아니라 관찰자가 먼저예요. 그러니까 우주의, 지구의 모든 발전은 관찰자가 있었기 때문에 먼저 만들어졌기 때문에 이 물질이 만들어진 겁니다. 그러면 우리는 수행자니까 수행자는 무엇을 이론으로나마 깨달으셔야 되냐면, 그럼 그 관찰자가 누구냐, 무엇이냐, 이걸 박문호 그 박사님은 자아다. 아주 기가 막힌 그 지식이잖아요. 그러니까 물질을 만들어낸 자는, 관찰자는 그것이 바로 자아다 이 말이에요. 본성이 아니라 자아다는 거야. 이해가셨나요? 그럼 결국 봅시다. 자아가 만들어낸 것들은 번뇌를 만들어낸 거요? 아니면 평화를 만들어낸 거예요? 그러니까 이 지구의 인간 세상에 번뇌가 만들어진 것은 관찰자가 있어서 모든 물질을 만들어냈는데 그 물질이 바로 관찰자들한테, 자아한테 주는 번뇌였다. 물질이 인간 살아가는 편리성은 줬을지는 모르지만 평화는 주지 못했다. 근데 여기서 나는 그 관찰자가 생기는 과정이 내야 되는 거예요.
제 몸에서 신경 하나하나를 알아갈 때마다 아, 이것이 언제 만들어졌을까를 관찰하게 됩니다. 제 몸속에 신경 하나하나를 새롭게 알아가면서 이것이 어머니 뱃속에서 신경이 형성되었나 아니면 나와서 형성됐나를 살핍니다. 그러니 대부분 신경들이 번뇌를 일으키는, 즉 관찰자를 있게끔 만드는, 여기까지 가면 너무 질나가니까 자 봅시다. 어머니 뱃속에서 있던 그 신경만 가지고도 생명체는 살고 있었는데, 어머니 뱃속에 밖에 튀어나와서 만들어진 신경들이 관찰자였구나 하는 것이 나의 깨달음이야. 그걸 내 몸에서 벌어졌으니까. 그러니까 그 신경들이 의해서 우리는 세포가 평화롭지 못하고 만들어진 대로만 관리를 하면 그렇게 고통스럽지 않을 텐데, 처음에 그 신경이 만들어진 대로 관리를 못하고 사용하지 못함에 따라 인간은 번뇌에 휩싸여서 사는구나. 그게 고통이었구나. 그렇게 고통스럽게 살다가 원래 신경대로 생명을 다 살려놓으니 다시 원래대로 돌아가는구나. 관찰자가 만들어지기 전 단계로 돌아가는구나. 돌아갔다고 해서 그 신경이 다 죽여서 돌아가는 것이 아니라 신경은 몸에서 그대로 형성해 둔 채 기능만 다 살려둔 채 관찰자가 생기기 이전으로 돌아가 버렸구나. 그러면 신경이 만들어진 이후에 그 신경 속에 입력되어 있는 모든 정보들은 그대로 내 몸속에 가득 담은 채, 이해가셨지? 여러분은 내 제자니까 뭐 이해가실 거야. 정립을 하면 어머니 뱃속에 있을 때는 관찰자라는 것이 없었는데 어머니 배 밖으로 나오면서 지구에 뚝 떨어지면서 신경이 만들어졌는데, 신경이 만들어지잖아요. 응? 사지도 다 움직이겠지만 세밀하게 못 움직이잖아요. 이게 세밀하게 움직이게 만드는 그것도 신경도 만들어야 하고, 무엇보다도 호흡하는 신경 만들어야 되잖아요. 예? 또 나중에 입을 뭐 젖을 먹는 신경도 만들어야 되고, 말하는 신경도 만들어야 되고, 예? 언어적 신경, 뭐 후각신경, 뭐 할 것 없이 온몸의 신경을 다 만들어 갑니다. 이게 그 만들어가는 그 신경이 만들어지는 그것을 관찰자라고 박문화 박사님은 딱 짚더라는 거예요. 야, 그렇게 설명할 수 있는 사람 없어요. 결국 이 우주 안의 모든 물질들은 관찰자가 생김으로써, 있음으로써 물질이 만들어졌다. 연구하는 사람이 있어야 뭐 물건을 만들어내죠. 예? 자동차를 연구하는 사람이 있어야 자동차를 만들어내잖아요. 그죠? 컴퓨터를 연구하는 사람이 있어야 더 업그레이드 된 컴퓨터를 자꾸 만들어내잖아요. 그 연구하는 사람이 관찰자잖아요. 컴퓨터에 있어서는. 그러니까 몸에 있어서는 신경을 만드는, 관찰자를 만드는 것은 신경이 형성됨으로써 우리 인간은 두뇌의 기능이 발달된 거잖아요. 그죠? 이렇게 하면 이해가 가시지? 신경이 많이 만들어짐으로써 우리는 두뇌가 발달된 거예요. 그래서 다른 생명체하고 인간은 다르다는 거예요. 다르기 때문에 고통받는 거예요. 좋은 거 아니에요. 신경이 다른 생명체보다도 우리는 달라요. 인간이 가지고 있는 신경 구조가. 그 신경이 확 형성됨으로써 관찰자가 생겼다. 관찰자가 생김으로써 물건이 만들어지죠, 이제. 모든 물건들이 만들어지는 거야. 뭐 도끼 하나, 이거 옛날에 그 석기 시대 때 도끼 만드는 것도 전부 관찰자가 만들어낸 거잖아요, 그게. 그러니까 답을 거기서 찾아야 되는 거야. 이렇게 인류가 발전 진화되어 가는 과정에서 신경이 만들어졌구나. 물고기에서 호모사피엔스 쪽으로, 즉 동물 쪽으로 넘어와서 호모사피엔스로 넘어가면서 척추가 막 만들어지면서 온몸 신경이 만들어지잖아요. 신경이 만들어지면 그 속에서 이제 다양한 뇌 기능도 발달됐을 것이고, 그 뇌 기능이 발달되는 만큼 물질을 연구해서 물질을 만들어냈을 것이고, 그런 거잖아요.
그래서 내가 핵심을 드리려고 하는 것은 결국 불교에서 말하는 모든 물질은 개시허망이다. 범소유상 개시허망이다. 어? 그게 박문호 박사가 했는 말 딱 그 말이야. 모든 물질은 관찰자가 생김으로써 만들어진 것이다. 그럼 관찰자를 없애버리면 물질은 있다 없다? 허망한 거지. 그럼 관찰자들이 만들어 놓은 모든 물질들은 허망한 것이구나. 본질의 입장에서 보면, 본성의 입장에서 보면. 요 말을 내가 하고 싶었던 거예요. 응? 금강경의 핵심 단어, 이 세상 물질이 형성화되어 있는 것은 모두 허망한 것이다. 과학으로 돌리면 물질들은 모두 관찰자가 있음으로써 생성됨으로써 만들어진 것이다. 그 관찰자는 바로 인간의 신경이 만들어지면서 관찰자가 생긴 것이다. 딱 지어지죠. 그 신경이, 그럼 그 신경은 안 만들어도 될 건데 만들었냐? 그게 아니라는 거야. 신경이 만들어지는 과정에서, 신경세포가 만들어지는 과정에서 우리 인간들은 그것을 관리를 못했다는, 관리를. 원래의 기능을 그대로 관리를 하면서 물건을 만들었으면 그 물건 때문에 세포가 고통스럽지 않았을 텐데, 관찰자를 만들어 탄생시킨 그 신경을 관리를 못한 채 모두 다 굳어놓고 단절시켜놓고 함몰시켜놓고 기능을 죽여놓고 열어놓고 물건만 만들어 놓으니 그 물건을 가지려고 하면서 못 가지면 인체에 단절시키는 세포들이 반항을 하는 거 아니에요? 그 단면적으로 탄생 이후에 신경이 만들어졌다 했으니까 엄마 배 밖에 나와서 호흡을 하려고 그러니까 호흡신경을 만들어줘야 했어요. 안 만들면 죽으니까 만들어졌어요. 이제 관찰자가 생긴 거죠. 호흡의 관찰자가 생긴 거야.
생겼는데 이것이 그대로 잘 관리해 올라갔으면 얘가 고통을 느끼지 않았을 테지. 근데 관리를 못해서 여기저기 함몰돼 들어오는 바람에 100조나 되는 세포가 필요한 산소 공급을 다 해주지 못했을 때 얘들은 고통스러워하지. 이제 얘가 고통스러워하는 것이 아니라 전 세포들이 고통스러워하잖아. 그 관찰자가 고통스러워하는 거야. 그 관찰자는 무엇을 못했다는 거예요? 호흡신경 관리를 못했다는 거잖아. 그 자아가 호흡신경 관리를 못했다 이 말이잖아요. 관찰자가 자아라고 했으니까 인간들이 자신의 몸이 자아라고 하면서 자아가 하는 기능을 알지 못하는 것. 관찰자는 만들어 놔놓고 그 관찰자를 어떻게 관리해야 되는지를 모른다. 자아는 만들어 놓고 여러분이 잘났다고 하는 그 자아는 만들어 놓고 그 자아를 관리할 수 있는 기능은 모른다. 이것을 또 불교 용어로 하면 무지다. 함축됐지? 무지는 다른 것이 무지 아니라 자기의 세포가 자기의 의식이 어떤 기능을 가지고 있는 것이 본질인지를 잃어버린 채, 모른 채, 무엇이 본질인지도 모른 채 살아가는 것. 이것이 무지예요. 이걸 알아서 본질을 회복한 사람을 깨달은 자다 하는 것이고, 그렇게 만든 자를 열반에 든 자다 하는 것이고, 평화롭다, 부처다, 도인이다, 이렇게 호칭을 하는 거예요.